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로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함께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함께 더불어 먹으리라. 영국의 황금시대를 이끌고 해가 지지 않는 대영 제국을 만든 빅토리아 여왕의 이야기입니다. 십팔 세에 왕이 된 그녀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집무실 책상 우측에 두고 늘 읽으며 실천하면서 팔십이 세까지 육십사 년간 영국을 다스리면서 영국을 번영의 시대로 이끌었습니다. 여왕은 이십 세에 결혼하였습니다. 모든 남자들은 여왕의 남편이 되고 싶어 했습니다. 그 행운은 독일 태생인 알버트라는 늠름한 청년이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첫날 밤 여왕은 관례대로 수행원을 거느리고 신랑의 방을 찾아왔고, 수행원들은 방문을 똑똑똑 두드리면서 여왕 폐하 되십니다 라고 알렸습니다. 그런데 신랑 알버트가 문을 열어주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노크를 하고 수행원들이 여왕이 왔다고 알려도 문을 열어주지 않았습니다. 신랑이 문을 열어주지 않자 할 수 없이 여왕은 자기 방으로 돌아갔습니다. 이튿날 밤에도 수행원이 노크를 하고 여왕 폐하가 되셨습니다 라고 했지만 신랑 알버트는 문을 열어주지 않았습니다. 사흘, 나흘, 닷새, 엿새가 되어도 신랑은 문을 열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때 빅토리아 여왕이 깨달았습니다. 아하, 저 신랑이 나를 영국의 여왕으로 맞이하기를 싫어하고 자기의 아내 한 여자로 맞이하기를 원하는구나. 다음 날 밤에는 수행원을 두고 자기가 똑똑똑 노크를 한 다음에 알버트 씨, 당신의 아내입니다. 문을 열어주세요 라고 하였더니 신랑이 문을 활짝 열어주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영국에 알려지자 남자들이 자기들의 자존심을 세워주었다고 알버트를 무척 좋아했다고 합니다. 남자들의 자존심 때문에 영국에서 가장 귀한 사람인 여왕을 거의 일주일씩이나 문 앞에 세워놓고 고생을 시켰던 것입니다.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가 되시는 주님께서는 하늘의 신분을 버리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하고 우리에게 풍성한 삶을 주시기 위하여 우리의 마음의 문을 똑똑똑 두드리십니다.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주님을 영접하여 주님과 교제하며 풍성한 삶을 경험하는 계묘년 한 해가 되시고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시는 거룩하신 아버지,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당신을 환영합니다. 주님과 함께 교제하며 풍성한 삶을 누리는 한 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